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오늘 12월의 마지막 날 마지막 일요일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야 되겠어요? 당연히 이 공부하면서 저와 함께 지금 뭐 2년째 하시는 분들 계신데 딱 그 지금 마지막 날을 영어 공부를 하면서 보낸다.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? 내년이 좀 더 밝아 보이지 않겠습니까? 자, 화이팅! 날짜 확인 또 하겠습니다. 자, Sunday, December 31st, 31st, 2023. 자, 오늘 배워볼 help과 함께할 그 구동사는요, help with입니다. help with. 이렇게 딱 하면은 아, 누구와 함께 돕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괜찮아요, 여러분들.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. 근데 보통 이제 help과 함께 가는 그 구동사의 경우에 주로 help 다음에 사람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전치사가 붙어요. 근데 요번에는 이것도 그렇게 붙는데 중요한 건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면 help 누구 with 무엇 이렇게 들어가겠죠. 그 무엇이 뭐냐면 그 사람이 해야 될 그거예요. 그래서 그 여기 사람이 들어가는 그 사람이 해야 될 일을 도와주는 거라서 이것을 무엇 무엇 하는 걸 돕다, 무엇 무엇을 돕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는 그를 돕다, 내가 그 사람을 돕다. 이런 경우는 그냥 사람을 돕는다는 얘기만 있잖아요. 그 사람이 뭐뭐 하는 것을 도와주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 굉장히 많이 쓰이고 처음에 잘 안 외워져요. 왜냐면 with 때문에 함께 돕다 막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여기 우리말로 치면은 약간 뭐뭐를 돕다라고 잘 안 떠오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잘 하셔야 됩니다. 자, 아주 쉽게 갈게요. 나는 그의 숙제를 도와줬다. 나는 그의 숙제를 도와줬다. 이런 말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나는 내가 도와준 거니까. help. 그를 him. 그 다음에 뭘 도와줬다 그랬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I helped him 하면 나는 그를 도왔다로 끝나는 거예요. 근데 그가 뭐뭐 하는 걸 도와준 거죠. 그때 with를 써서 그 도와준 그 목적이 뭔지 그걸 써주시면 돼요. 뭐예요? 내가 뭐라 했어요? 숙제를 도와줬다 그랬어요. 그래서 그의 homework를 도와줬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. 자, I helped him, I helped him. 내가 그를 도왔다. I helped him with his homework.
I helped him with his homework. 그의 숙제를 나는 도왔다. 이거 이제 그대로 읽으면 나는 도왔다. 그의 숙제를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이거 이렇게 쓰라고 하면 about이나 of를 막 생각하게 되거든요. 저도 처음에 그랬어요. 근데 이제 with를 쓴다는 게 굉장히 조금 특이합니다. 그래서 요 with가 우리가 함께라고만 생각하면 절대 이 구동사를 이해가 못해요. 그러니까 함께라고만 이해하지 마시고, 자, 보세요. 내가 그를 돕는데 그가 함께 있는 게 뭐예요? 지금 그가 함께 하고 있는 게 homework이죠. 그걸 도왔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내가 I helped him, 그를 도왔는데 어떤 그냐면 그가 지금 homework와 함께하고 있는 그를 내가 도왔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. 그래서 I helped him with his homework. 자, 숙제 homework를 하고 있는 그 사람을 내가 도왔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내년에 만나요. 바이바이!